자, 백육십육 페이지 부사절 연습해 보셨습니까? 아, 의외로 쉽죠? 어, 전치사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사실은. 자, 한번 같이 한번 가봅시다. 빨리 갈게요. 이거 지금 연습 문제가 총 여섯 장인데, 음, 제가 일단 여기서는 몇 장까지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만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내가 어렸을 때 넌 심한 말썽꾸러기였어. 뭐뭐 할 때니까 너는 어렸다. You were young인데 when은 뭐, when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when you were young, 어, you were a terrible troublemaker. 이렇게 되는 거죠. 네가 어렸을 때 넌 어땠어? 네가 어렸을 때 넌 참 귀여웠어. 이런 말들 부모님들 많이 하시죠. 그죠? 또 뭐 아버지들 내가 뭐 어렸을 때 나는 어땠어? 뭐 이런 말도 하시잖아요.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번은 우리 몸은 우리가 마음을 쉬게 하면 훨씬 더 좋게 느낍니다. 자, 일단 어떻게 합니까? 역시 여전히 중요한 건요, 주어 동사 자꾸 쭉 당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하고 나서 동사, 그리고 부사절이 앞에 있으면 앞에 하지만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우리말 순서대로 그냥 쭉 가야 되겠죠. 주어하고 제일 끝에 있는 동사하고 거꾸로 오고, 또 부사절은 부사절 나름으로 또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보면 우리 몸은 느낍니다. 되겠죠. 훨씬 좋게 our body feels. 좋게는 better인데 훨씬 좋게 뭐였죠? much better, a lot better, far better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어, 우리 비교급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our body feels much better. 언제? When we rest our mind. 우리가 우리 마음을 쉬게 할 때 좋게 느낍니다. 이렇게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서 봐요. 우리가 쉬게 할 때에서 when we rest 뭐 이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왔는데 요때 외에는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다라는 개념이 if의 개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을 쉬게 하면 어, 우리가 훨씬 더 편하게 느낍니다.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when이라는 개념이 if가 when하고도 같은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자, 네가 어, 우리는 행복할 때 웃지요. 이런 말을 할 때. 우리는 행복할 때 웃지요. 결국 우리는 행복하면 웃지요. 같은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두 개가 같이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 답지에 when하고 if도 같이 한번 적어보세요. 거기 자기가 쓴 거에다가 아, if 적어도 이때는 의미가 통한다. 뭐 이 정도. 그리고 삼 번 내 여동생은 그녀가 잘 때도 불을 끄지 않아. 어떻게 됩니까? 내 여동생은 불을 끄지 않아. My sister doesn't turn off the light. 언제? 음. 그리고 여기서 참 뭐뭐 할 때인데 심지어 뭐뭐 할 때도 하려 그러면 당연히 심지어의 의미를 가진 even을 when 앞에 딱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예요. even 다음에 after를 붙이면 심지어 뭐뭐 한 후에도, before를 적으면 심지어 뭐뭐 하기 전에도 이렇게 되겠죠. 이런 부사들은 아주 중요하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또 좀 있으면 나오지만 just를 붙이면 just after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뭐뭐 한 직후에, just before라면 뭐뭐 하기 직전에 뭐 이런 의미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even이나 just도 한번 같이 우리가 even, even after, just after 이런 걸 우리가 전치사에서도 봤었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이게 같이 한다는 걸 제가 깜빡했네요. 자, 내 동생은 그녀가 잘 때도 불을 끄지 않아. 시작. My sister doesn't turn off the light even when she sleeps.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뭐뭐 할 때도 뭐뭐 한다. 뭐뭐 할 때도 뭐뭐 하지 않는다. 심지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뭐 나는 잘 때도 네 생각을 해. 이런 거. 심지어 난 잘 때도 네 생각을 해. 가능하겠죠? 할 수 있겠습니까? I think of you even when I sleep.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사 번. 그 소녀는 그녀가 그 떡볶이 냄새를 맡으면서 군침을 흘리고 있었다. 뭐뭐 하면서입니다. 물론 when 뭐 이거 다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뭐뭐 하면서라고 우리가 약속이 돼 있다면 한번 보세요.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한 채로 이런 게 오면 채로 이런 게 오면 as를 씁니다. 동시성이 강조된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동시의 의미다. 그러면 as를 쓰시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the boy was salivating, 이게 침을 흘리다 뭐 이런 거요. The 뭐 개 같은 거 이런 거 쓰는데 어쨌든 the boy was salivating 뭐 하면서 as he smelled the 떡볶이 이렇게 되겠네요. 음, 냄새를 맡으면서. 자, 가능하겠죠? 한번 더 해볼까요? 그 소녀는 그가 떡볶이 냄새를 맡으면서 침을 흘리고 있었다. The boy was salivating as he smelled the 떡볶이. 뭐 이렇게. 자, 오 번. 넌 내가 성장할수록, 클수록, 자랄수록 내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구나. 자, 닮아가고 있구나 옆에 제가 되어가고 있구나 해놨죠. 그래서 you are becoming 하면 되겠네요. You are becoming like your father. 자, 그리고 네가 성장하면 할수록, 자, 앞에 제가 as에 as가 뭐뭐 하면서라는 동시도 있었지만 페이지 보면 부사절 접속사에 할수록이라는 게 있죠. 할수록. 그래서 as you grow up 하면 되는데 그게 우리말로 그런 거고 우리말의 as가 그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의미고 어, 여기서는 as를 원칙대로 하면 자라면서 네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구나. 똑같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할수록이라는 말을 굳이 as에 넣어놓은 이유가 그러면 뭐뭐 하면서는 as인데 할수록은 뭘까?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의 그 부사형 어, 의미에 맞는 게 as가 이때는 맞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의미가 통한다라는 걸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한번 더 해봅시다. 너는 네가 자랄수록 자라면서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구나. 시작. You are becoming like your father as you grow up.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음, 뭐 뭐 하면 할수록 뭐 이런 말도 되고. 자, 그리고 육 번 엄마가 물으셨다. 너 내 없는 동안 뭐 한 거냐? 엄마가 물으셨다. Mom asked. 뭘 했니? What did you do? 내가 없는 동안이네요. 동안이라고 약속이 돼 있죠. While, while I was away. 내가 없다, 뭐 나가고 없다 할 때는 be away를 씁니다. 그래서 while I was away 이렇게 됩니다. 한번 더 해봅시다. 엄마가 물었다. 너 내 없는 동안 뭐 했어? Mom asked. What did you do while I was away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칠 번. 난 내가 사진들을 보고 있, 있다가 보는 동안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 자, 이것도 한번 봐봐요. 내가 사진을 보고 있다가 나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보다가 발견했다. 우리말로는 이 의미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좋은 게 뭐뭐 하다가는 결국 잘 생각해보면 동안. 근데 여기 as 쓴다고 틀릴까요? 아니죠. 보면서 뭔가를 발견했다. 똑같아요. 요때는 as 써도 되고 while 써도 됩니다. 심지어는 when을 써도 되겠죠. 사진을 볼 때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사실은 우리말로 뭐뭐 할 때 동안 뭐뭐 하면서지만 어, 의미가 요때는 같아요. 뭘 써도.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동안이니까 아, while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나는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I found strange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strange입니다. 그죠? Something, anything, nothing, someone, anyone 이런 거는 뒤에서 꾸밉니다. 그죠? 그래서 I found something strange 뭐 하다가 while I was looking at the 어, 뭐 picture 이렇게 해놨네요. 그죠? 음, 물론 seeing 뭐 이런 거 해도 됩니다. 자, 물론 여기서 뭐 as I was 해도 되고 when I was 해도 됩니다. 뭘 써도 좋겠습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내가 그 사진들을 보다가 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I found something strange as 아, while I was looking at the pictures 이렇게 되네요. 그 영화를 보다가 발견했다. 그 책을 읽다가 어, 뭔가 재밌는 걸 발견했다. 한번 해볼까요? 난 그 책을 읽다가 뭔가 재밌는 걸 발견했다. I found something funny 또는 interesting. 그죠? 뭐 하다가 while I was reading the book. 많겠죠? 나는 밥을 먹다가 모래를 씹었다. <laughs> 그죠? 음, 많이 쓸 수 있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아, 팔 번. 그는 선생님께서 그를 야단치는 동안에도 그의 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여기서 역시 동안에 도니까 even을 붙여주면 되겠죠. 심지어. 그래서 어, 그는 he was fiddling with his cell phone 이렇게 돼요. 뭐 his phone 이런데 fiddle 이게 만지작거리다요. 그래서 he was fiddling with his, his phone even while the teacher was scolding him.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꼭 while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when 써도 되고 as 써도 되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이 야단치고 있는 동안에도 걔는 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시작. He was fiddling with his phone while the teacher was scolding him. 이렇게 됩니다. 음, 그리고 even while 제가 했나요? Even while. 팔, 구 번. 제가 그 가게 앞을 지날 때마다 그 할아버지께서 늘 그 낡은 의자에 앉아 계셨어요. 자, 내가 이게 낡은 가게 앞을 이렇게 지나다닙니다. 근데 지나다닐 때마다 그 할아버지가 그 의자에 앉아 계시다. 이런 경우 있죠. 어, 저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응용하면 또 많은 게 나와요. 내가 뭐뭐 할 때마다 뭐 누가 뭐 하고 있더라. 이거 많잖아요. 그래서 뭐뭐 할 때마다니까 whenever를 쓰면 whenever I passed 뭐 앞을 in front of the store 되겠죠. 그때마다 the old man was always sitting on the old chair. 이렇게 되네요. 낡은 의자에 앉아 계셨다. 음. 내가 그 집 앞을 지나갈 때마다 창가에서 막 뭐 노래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뭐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을 때마다 그녀가 항상 거기서 뛰어왔다. 많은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죠. 뭐뭐 할 때마다. 한번 해봅시다. 내가 그 가게 앞을 지나갈 때마다 할아버지께서 낡은 의자에 앉아 계셨다. Whenever I passed in front of the store, uh, the old man was sitting on the old chair. 뭐 이렇게. 그리고 십 번. 넌 내가 울적할 때는 언제든 내 곁에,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친구야. 자, 이런 말 하죠. 내가 어떨 때마다 내 옆에 있어줬다. 이런 말. 자, 그러니까 넌 있어줬으니까 you were always beside me, by me. 뭐 이렇게 되겠죠. With me 해도 되겠네요. 나와 함께. You were always with me. 음. Beside me 썼네요. 내가 뭐 할 때마다 whenever I was, 여기서는 down을 그냥 썼어요. 울적하다. 뭐 depressed when I was, whenever I was sad 해도 되고, 음, 언제 뭘 써도 되겠죠. 물론 was 대신 felt 써도 좋겠습니다. Whenever I felt down 또는 felt sad 뭐 이런 거. 고마워 친구야. Thanks my friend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너는 언제나 내가 울적할 때마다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 친구야. You were always beside me whenever I was down. Thanks my friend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백육십칠 페이지 가봅시다. 음, 시간이 얼마나 갔나 모르겠네요. 자, 계속 가보면, 자, 가보면 십일 번. 난 엄마가 나가자마자 컴퓨터를 켰다. 자, 이런 경우 많죠. 나는 켰다. I turned on the computer. 뭐 하자마자. As soon as입니다. As soon as mom went out. 뭐뭐 하자마자. 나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냉장고 문을 열었다. 그죠? 나는 차에 타자마자 안전벨트를 맸다. 많겠죠? 응용문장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꼭. 자, 한번 해봅시다. 나는 엄마가 나가자마자 컴퓨터를 켰다. I turned on the computer as soon as my mom 또는 mom went out. 자, 됐고. 십이 번. 그 귀여운 강아지는 그것이 나를 보자마자 꼬리를 흔들어대기 시작했다. The cute puppy. 뭐 하기 시작했다. Began to wag its tail. 이렇게 wag가 꼬리 같은 거 흔드는 거예요. As soon as it saw me. 이렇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 귀여운 강아지는 날 보자마자 꼬리를 흔들었다. 흔들어대기 시작했다. The cute puppy began to wag its tail as soon as it saw me. 아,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물론 우리가 이제 명사절에서 다 거쳐서 알고 있지만, 자, 이럴 경우 어떻습니까? 그것이 나를 보자마자, 우린 절대 이렇게 표현 안 하죠. 그죠? 그 귀여운 강아지는 그것이 나를 보자마자 꼬리를 흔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 안 합니다. 부사절의 주어는 우리말은 똑같으면 버려버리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영어는 부사절, 절이라는 형태가 갖춰지려면 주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우리말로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주어를 또 없애는 방법이 뒤에 가서 배우게 돼요. 그 분사구문이라는 거에서. 그래서 지금은 어색하지만 우리가 명사절에서 다 거쳐봤던 거죠. 이게 영어와 우리말의 차이점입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이 주어를 없애지 않는다고 해서 영어는 이게 어색하냐면 전혀 그렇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한국어는 반복되는 주어를 또 써주면 굉장히 어색하지만 얘들은 전혀 어색한 건 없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어색한 거예요.
자, 그리고 십삼 번. 비가 그친 후 맑고 푸른 하늘이 다시 나타났다. 비가 그친 후 after the rain stopped 한 후에 the clear blue sky appeared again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뭐 무지개가 나타났다 해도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산 너머로 비가 그친 후에. 한번 가봅시다. 비가 그친 후에 맑고 푸른 하늘이 다시 나타났다. After the rain stopped, the clear blue sky appeared again. 이렇게 됩니다. 자, 뭐뭐 한 후에. <clears throat> 자, 되겠죠? 그럼 비가 그친 직후에 하면 어떻게 합니까? Just after 하면 되겠죠. Just after. 그리고 아버지는 그가 저녁을 드신 후에 직후에 소파 위에 누워버리시다. 아, 직후에 나오네요. 자, 일단 아버지는 누워버렸다. My father lay down on the sofa. 어, just after he had dinner 해도 되고 ate dinner 해도 되겠죠. Had dinner, ate dinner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음, 이거 단어 한번 단어 공부 한번 해볼까요? 저희 lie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거짓말하다죠. 거짓말하다 할 때는 이게 과거가 lie, lied, lied 이렇게 되죠. 그죠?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근데 이게 눕다, 들어 눕다, 기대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때는 과거가 lie, lay, lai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쓴 건 요거죠. lie, 눕, 거짓말하다의 과거가 아니라 눕다의 과거일 때는 lay를 쓰니까 이렇게 씁니다. 음, 참 이런 게 까다롭죠, 우리한테는. 또 뭐 나중에 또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뭐 이렇게 가면 이런 것도 배우죠. lay가 요게 lie의 과거인데 lay가 현재형으로 쓰이면 뭐를 어디에 두다, put의 의미가 있어요. 그때는 lay, laid, laid가 돼요. 또 참 까다롭죠, 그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쓴 건 요겁니다. 눕다, lie가 눕다의 뜻도 있다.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어, 한번 더 해볼까요? 아버지는 저녁 식사를, 저녁을 드시자 마시자, 드시자 말자 소파에 누워버리셨다. My father lay down on the sofa just after he ate 또는 had dinner 이렇게 됩니다. 음. 자, 됐습니다. 그리고 십오 번. 그 두 녀석은 선생님께서 책을 펴신 후에도 계속 낄낄거렸다. 자, 계속 뭐뭐하다 keep ing 생각나셔야 됩니다. 그 두 녀석이니까 the two guys kept giggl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Kept giggling. 뭐 한 후에도 어, even after teacher opened the book 했는데 역시 just after 직후에 even after 뭐뭐한 후에도, 심지어 뭐뭐한 후에도 이렇게 되겠죠. 한번 더 해봅시다. 그 두 녀석은 선생님이 책을 펴신 후에도 계속 낄낄거렸다. Two guys kept giggling. Even after teacher opened the book, open the book 이렇게 됩니다. 음, 선생님이 들어오신 후에도 이렇게 했다. 뭐 선생님이 출석을 부른 후에도 이렇게 했다. 많겠죠? 어, 많아요. 또 자기 상황에 맞게 음, 심지어 뭐뭐한 후에도 계속 뭐뭐하고 있다. 아, 많을 거 아닙니까? 아, 저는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나는데 여러분 차분히 한번 자기 문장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육 번. 우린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 치는 걸 끝내야 한다. 자, 우린 끝내야 한다. We have to finish. 뭐 하는 걸? Setting up the tent 하는 걸. 뭐 set up tent, 이게 이제 텐트 치다라고 제가 표현했네요. Setting up the tent. 어, before it gets too dark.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음. 자, it, 비인칭 it. 가능하죠. Before. 됐고.
자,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날이 어두워지기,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 치는 걸 끝내야 한다. 그러니까 서둘러라. 놀지 말고. 시작. We have to finish setting up the tent before the, before it gets too dark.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십칠 번. 철수는 내가 거기 도착하기 직전에 떠났다. 직전에니까 before 하면 뭐뭐 전인데 직전에니까 just before 하면 되겠네요. 철수 left just before you arrived there. 이렇게 됩니다. 음, 뭐뭐 하기 직전에 누가 뭐뭐 했다. 많죠. 자, 그리고 십팔 번 버스가 멈추기도 전에 문이 열렸다. Even before 하면 심지어 뭐뭐 하기 전에도. 그러니까 어, even before the bus stopped, the door opened. 자, 가끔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죠? 그래서 사고 날 수도 있죠. Even before the bus stopped, the door opened. 가능합니다. 자, 자, 여러분, 여러분 문장 만드는 거 지금 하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이쯤 돼서 하고 있다면 훌륭한 겁니다. 아, 자, 뭐. 자, 어쨌든, 그 다음 가봅시다. 십구 번. 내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라. 아무 데도 가지 마라. 자, 기다려라. 여기서. Wait here. 내가 돌아올 때까지. Until I come back. 됐죠? 아무 데도 가지 마. Don't go anywhere. 이렇게 되겠네요. 십 분도 안, 안 걸릴 거다. 뒤에 나왔는데 시간이 걸리다. 기억나십니까? It take, takes 시간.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it will not take less than ten minutes. 자, 이거 그러니까 여기 it, it도 쓸 줄 알아야 되고 또 저 less than ten minutes 이거 우리 비교급에서 했던 거 뭐뭐보다 적게 음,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해봅시다. 내가 올 때까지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라. 어, 딴 데 가지 마라. 아무 데도 가지 마라. 십 분도 안 걸릴 거다. <laughs> 자, 한번 해봅시다. 어, 기다려라 여기서. Wait here until I come back 할 때까지. 딴 데 가지 마라. Don't go anywhere. It will not take less than ten minutes. 이렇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don't go anywhere에 not하고 any가 합해졌으니까 go nowhere 해도 되겠죠. Go nowhere. 그럼 아무 데도 가지 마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십 번. 넌 그의 화가 풀릴 때까지는 그를 건드리지 않는 편이 좋다. 자, 싸웠어요. 괜히 화나 있는데 자꾸 사과한답시고 찝쩍대지 말고 내비둬라 이 말입니다. 화가 저절로 풀릴 때까지. 그렇죠? 이 anger, 화라는 건 시간이 가면 저절로 풀립니다. 대부분이. 또 너무 늦게 사과를 해도 안, 안 되겠지만 좀 약간 녹아지기 전에 너무 또 건드리면 오히려 이제 긁어부스럼이 됩니다. 그죠? 음, 가봅시다. 자, 뭐뭐 하는 편이 좋아. 근데 뭐뭐 하지 않는 편이 좋아. 자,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The better. The better, 요거는, 요거는 뭐뭐 하는 편이 좋아하는데 안 하는 편이 좋다는 어떻게 했죠? The better not을 여기 적었죠. Not 동사. 아주 좀 독특했었죠. 그죠? 음, 물론 rather도 마찬가지. The rather 또 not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The rather. 요거는 한번 기억이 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뭐 하지 않는 편이 좋아하니까 you'd better not 이렇게 됩니다.
뭐 하는 편이 좋다? 건드리지 않는 편이 좋다. You better not touch him. 언제까지? Until his anger melts away 할 때까지. melt가 녹다니까 melts away, 녹아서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melt away를 아, 이거는 화가 풀리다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되겠죠. melt는 녹다, away는 멀리 안 보이는 데까지, 그러니까 melt away, 녹아 없어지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한번 더 봅시다. 그의 화가 녹아 없어질 때까지, 어, 풀릴 때까지 너는 그를 건드리지 않는 편이 좋다. You better not touch him until his anger melts away. 자, 두 장 했는데 시간이, 자, 계속 가볼게요. 세 번, 세 장, 이십일 번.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말다툼한 후부터 우린 만나지 않았다. 자, 여기서는 뭐뭐한 후부터 해서 어, after 해도 물론 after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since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뭐뭐한 데부터 쭉이라는 뜻으로 since. 그래서 since we argued about that. 그거 한 이래로 we have not met. 우린 만나지 않았다. 그리고 밑에도 보면 넌 내가 학교에서 돌아온 때부터 티비를 보고 있어. 완료 진행으로 하라 했고 위에도 완료라고 해놨죠. 그래서 밑에 거 보면 너는 티비만 보고 있잖아. You have been watching T V since you came back from school 이렇게 놨네요. 자, 이거는요, 제가 이제 앞에서 설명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since라는 놈은 뭐뭐한 후 이런 의미, 뭐뭐한 이래로 해석되지만 그게 언제건 옛날에 일어난 어떤 사건이 일어났죠. 요게 이제 과거로 보통 표현이 돼요. 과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돼요? 음, 말다툼 했다가 과거고 학교에서 돌아왔다가 전부 과거죠. 그때부터 어떤 시점, 지금은 여기서는 현재입니다. 그때까지 쭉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이 현재 완료, 현재 완료라는 개념이 그거였죠. 뭐뭐 한 때부터 현재 상황까지 포함하는 이까지 쭉. 그래서 요 사이에 모든 게 다 계속 그걸 하고 있다라는 표현이니까 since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sinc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다면 뒤에는 대부분이 have 피피라는 완료, 현재 완료를 많이 씁니다. 물론 이게 진행 상황이면 have been ing, 진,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쓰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패턴은 자주 쓰니까 한번 알아두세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더 볼까요? 우리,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말다툼 한 후부터 우리 만나지 않았다. 어떻게 됩니까? Since we argued about that, we have not met 이렇게 되고 너는 학교에서 돌아온 후부터 계속 티비만 보고 있다. 어떻게? You have been watching T V since you came back from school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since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접속사입니다. 이것도 한번 간단하게 두 개 정도 해놨으니까 한번 응용하셔야 돼요. 응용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번. 일단 그녀가 울기 시작하면 아무도 그녀를 못 말려요. 일단 뭐뭐 하면 once죠. Once she starts 또는 begins crying 해도 되고 to cry 해도 되겠죠. 그리고 no one can stop her. No one can stop her. 음, 자, 됐습니다. 한번 더 볼까요? 어, 일단 그녀가 울기 시작하면 아무도 그녀를 못 말려요. Once she starts to cry 하면은 no one can stop her.
일단 누가 뭐뭐 하기 시작하면 아무도 뭐뭐 못한다. 많잖아요. 음, 굉장히 많아요. 일단 부모님이 싸우기 시작하면, 그죠? 어, 일단 걔가 게임을 시작하면, 일단 걔가 일을 시작하면, 뭐 이렇게 많잖아요. 그때 once, once, once입니다. 전부 다. 그리고 이십사 번은 일단 내가 스마트폰에 중독되면 헤어나기가 무척 힘들다. 한번 가봅시다. 일단 네가 중독되면 once you, 여기는 are 썼나요? Once you are addicted. 그러니까 addict가 중독시키다, 수동 어, 중독되다는 be addicted를 써요. 그래서 once you are 또는 get addicted to smartphone 하면 쉽지 않다니까 it's not so, it's so hard네. 힘들어네. It's so hard to get out. 아이, 제가 막 헷갈립니다. 자, 한번 다시 가봅시다. 일단 네가 스마트폰에 중독되면 벗어나기가 어렵단다. Once you are addicted to smartphone, it's so hard to get out. 이렇게 됩니다. 물론 뭐 get out of it 이렇게 되겠죠. 그것으로부터 get out 하기가 어렵다. 자, 그렇죠. 뭐 중독되는 게 뭐 스마트폰 뿐이겠습니까? 게임, 담배, 술, 뭐 뭐에 중독되고 나면 어, get out 하는 게 어려운 거 당연한 거죠. 이 패턴 응용할 게 많겠죠. 자, 그리고 이십오 번. 난 내가 적어도 신념을 지켰으니까 내가 한 것을 후회하지 않아. 뭐뭐 했으니까. 자, because를 한번 써본 거예요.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I don't regret. 내가 한 거. I don't regret what I did겠죠. 물론 여기서 have done 해도 돼요. 현재 완료해도 좋겠죠. 음, 그래서 I don't regret what I, what I did. 그 다음에 because I kept my faith. Faith가 이게 신념이죠. 그죠? Faith. 이게 신념. 신념을 지켰으니까. 그리고 여기 적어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at least 알아두세요. 적어도. 적어도 뭐뭐 했으니까. 그러니까 가장 적은 것에 이렇게 되죠. 가장 적게는 이 말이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라는 뜻이 됩니다. 음. 자, 됐고. 그리고 어딥니까? 자, 이십육 번. 수민이는 그녀가 꽃가루에 알레르기가 있어서 봄을 싫어해. 자, 일단 수민이는 싫어해. 수민 hates spring. 됐죠? 왜냐하면 because she has an allergy to polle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육 번. 전화도 오고 참 중간에 많이 끊깁니다. 이래저래. 자, 이십육 번. 수민이는 그녀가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 봄을 싫어해. 수민은 싫어해. 수민 hates spring. 왜? Because she has an allergy to pollen 이렇게 돼요. 알러지, 알레르기, 알러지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알레르기가 있다면 has, have, allergy, an allergy to 뭐 뭐 뭐 뭐에 pollen은 꽃가루입니다. 그죠? 꽃가루에 알레르기가 싫어해. 어, 이런 분들 많죠. 어, 저도 비염이 있어서 이 알레르기 봄 되면 좀 심해져요. 황사 때문에. 자, 어쨌든 한번 가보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수민이는 봄을 싫어해. 꽃가루에 알레르기가 있어서. 시작. 수민 hates spring because she has an allergy to polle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번. 내 친구들도 걔네들을 아니까 넌 걔네들을 모임에 데려와도 좋아. 자, 여기서는 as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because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미 아는 이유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as my friends also know them, you can bring them to the meeting. 되겠죠? 한번 해볼까요? 내 친구들도 그를, 그들을 아니까 넌 걔들을 파티에 데려와도 된다. 모임에, 모임에, 미팅에 데려와도 된다. 자, as my friends also know them, you can bring them to the meeting. 이렇게 되겠네요. 이십팔 번. 난 철수가 그가 내 친구니까 기꺼이 나를 도와줄 거라고 믿었다. 자, 뭐가 뭐 할 거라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that절 속에 부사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보면 I believed that, that은 생략해도 되고 철수 was willing to help me. 왜? Since as 적었죠. Since as he was my friend 또는 he is my friend. 이때는 was 써도 되고 is 써도 상관없어요. 시제를 맞춰서 was 써도 되고 여전히 지금도 친구니까 is 써도 되는 거죠. 자, 한번 가볼까요? 난 철수가 내 친구니까 기꺼이 날 도와줄 거라고 어, 믿었다. I believed that 철수 was willing to help me as he was my friend. 이렇게 됩니다. 이십구 번. 난 그들 모두가 실망한 듯 보여서 더 이상 계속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자, 할 수 없었다. I couldn't keep saying. I couldn't keep saying 더 이상 anymore. 왜? Since they all looked disappointed. 자, look 쓰는 것도 중요하겠죠. 한번 더 가봅시다. 나는 걔들이 실망한 것 같아서 더 이상 말을 계속할 수 없었다. I 맞나요? I couldn't keep saying anymore because 아, since 썼나요? Since they looked disappointed. 되겠죠? Since they all looked disappointed. 자, 삼십 번. 내가 네가 나보다 더 일찍 집에 가니까 그걸 아는 거죠, 서로. 니도 알고 나도 아는 거예요. 네가 세탁기 좀 돌려줄래? Since 또는 as you go home earlier than me 하니까 would you, would you turn, 아, turn이 아니고 <laughs> 여기서 run 했네요. Would you run the washing machine? Run이 달리다는 뜻도 있지만 뭐 회사 같은 거, 식당 같은 걸 경영하다, 운영하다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기계 같은 걸 작동시키다 이런 뜻도 있어요. Run. 어, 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네가 내보다 집에 일찍 가니까 세탁기 좀 돌려주실랍니까? 자, since you go home earlier than me, would you run the washing machine? 뭐 물론 뒤에 instead of me, 그죠? 가능하겠죠? 뭐 이거 얼마든지 그런 말은 네가 내보다 먼저 가니까 뭐 좀 해줄래? 집에 가서 많이 합니다. 이런 말. 자, 시간이 지금 얼마나 갔나 모르겠네요. 자, 뭐 건 삼십 분이 다 된 것 같아요. 세 장 했습니다. 세 장 했고 또 뒤에 세 장이 있는데 뒤에 세 장은 달아 할지 끊어 할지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응용 문장이 중요합니다. 음, 부사절 쉽죠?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